정부는 재정 지원하겠다. 4년간 최대 20조 원. 서울시에 준하는 위상 강화, 또 2차 공공기관 이전에 관해서 우선적으로 좀 지원을 하겠다. 또 규제 완화하겠다. 이런 발표를 꺼내들어서 지역 여론에 대해서 평가를 좀 해주시죠.
사실 5조 원을 만약 대전 충남에 지원해주겠다.
그러니까 4년.
통합 안 해도 지원해줘도 됩니다. 재정 지원이라는 게 아무런 인과관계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충북이 어제 기자회견을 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왜 우리는 20조 안 주냐. 역차별이다. 틀린 말이 아니죠. 왜냐하면은 똑같은 비수도권 지방이 다 어려운 건 마찬가지인데 왜 대전 통합한다고 5조 주고 통합 안 하면 5조를 안 주느냐. 이건 논리적으로 안 맞는 이야기입니다. 나라 전체를 다 혼란에 빠뜨리는 일이에요. 지금 중앙정부도 적자인데 돈은 준다고 해놓고 근데 특정 지역만 준다 그러면 다른 지역은 당연히 반발이 나올 수밖에 없고, 통합을 한다면 통합이 가져오는 긍정적인 효과로 설득을 해야 되는데 무관한 5조 원. 5조 원은 사실 통합 안 해도 줄 수 있습니다. 주면 됩니다. 만약 돈이 있다면 중앙정부가. 근데 왜 통합을 해야만 돈을 주느냐. 돈을 흔들면서 마치 이렇게 지역 주민들의 여론을 호도하려고 하는, 저는 그런 의도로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논의하는 건 잘못됐다. 만약에 통합 논의하려면 정말 차분하게 통합이 가져올 긍정적 효과는 뭐고 부정적 효과는 뭐고 이런 걸 놓고 토론해가지고 주민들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중앙정부가 이렇게 한시적인 돈을 가지고 이렇게 여론을 만들려고 하는 건 좀 잘못된 접근법이다라고 생각합니다.